시니어를 위한 알부민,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핵심 영양소. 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자 특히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알부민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알부민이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알부민은 우리 몸 곳곳에서 활약하며 건강을 좌우하는 아주 특별한 물질입니다. 알부민이란 무엇일까요? 알부민은 우리 혈액 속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단백질입니다. 우리 몸에서 수분 균형을 유지하고 영양소와 호르몬, 심지어 약물까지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간에서 만들어지며 건강에 중요한 지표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알부민 수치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는데 왜 그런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부민, 왜 시니어에게 중요할까요? 알부민의 놀라운 효과. 알부민은 단순히 혈액 속 단백질을 넘어 시니어분들의 건강과 장수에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수명의 예측 인자라고 불릴 정도로 알부민 수치가 높은 분들일수록 더 건강하고 장수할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인에게 알부민 양은 건강의 지표가 될 정도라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그럼 알부민이 어떤 놀라운 효과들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근육 및 면역력 강화. 알부민은 근육과 혈관, 면역세포 등 우리 몸의 중요한 기능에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혈액의 흐름을 담당하고 영양소와 호르몬을 온몸의 세포에 공급하여 면역 기능을 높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데 알부민이 든든하게 지켜주는 것입니다. 신체 항상성 유지 및 해독 작용. 알부민은 혈액, 혈관, 림프의 흐름 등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몸의 노폐물을 간으로 운반하여 정화하고 해독하는 작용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청소부 같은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 지킴이. 알부민이 부족하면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같은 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 알부민은 혈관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성분이기에 적절한 알부민 수치를 유지하는 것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항산화 작용 및 노화방지. 알부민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와 피부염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데 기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감소증 예방에 도움. 시니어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근감소증. 연구에 따르면 알부민 농도로 노년 근감소증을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정 기준값 이하로 알부민 농도가 낮아지면 근감소 위험이 있다고 하니 알부민 관리가 곧 근육 건강 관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알부민은 시니어분들의 전반적인 건강 유지와 질병 예방에 다방면으로 기여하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알부민 결핍 시 나타나는 증상.
알부민은 우리 몸의 여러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알부민 수치가 정상보다 낮아지는 저알부민 혈증, hypoalbuminemia, 이 발생하면 다양한 증상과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장 알부민의 정상치는 성인 기준 3.8에서 4.8 GDL입니다. 알부민 결핍의 주요 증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종 및 체액저류. 알부민은 혈액의 삼투압을 유지하여 혈관 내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부민이 부족하면 이 기능이 저하되어 팔다리, 얼굴 등 전신의 부종이 나타나기 쉽고 복수가 차거나 흉수가 고이는 등의 체액저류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로감 및 전신 권태감. 알부민은 영양소 운반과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므로 부족할 경우 쉽게 피로감을 느끼고 전신이 무기력해지는 권태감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식욕부진. 전신적인 기능 저하와 함께 식욕이 떨어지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빈혈. 알부민 결핍은 빈혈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 알부민은 면역 시스템 유지에 관여하므로 수치가 낮아지면 면역력이 떨어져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근육량 감소. 알부민은 근육을 구성하는 주요 단백질 중 하나이므로 부족 시 근육 감소 및 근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의 근감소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영양 불량. 알부민은 혈액 내 영양소 운반 역할을 하므로 결핍 시 체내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전반적인 영양 불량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알부민 결핍은 주로 영양 불량, 기아, 영양 불량, 간 기능 장애, 간에서 알부민이 합성됨, 알부민 분해 항진, 소모성 질환, 신장 질환, 신증후군, 대량 소화관 출혈 등 체외로 알부민이 누출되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부민, 음식으로도 섭취할 수 있을까요? 그럼 알부민을 어떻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은 단백질을 바탕으로 간에서 알부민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동물성 단백질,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등 육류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철분, 지방 등 다른 영양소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알부민 생성에 효과적입니다. 식물성 단백질, 계란, 두부 등 콩 단백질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유제품 및 어류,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유제품과 가다랑어 같은 어류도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단백질만 많이 먹는다고 알부민 수치가 무조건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 알부민 생성을 효율적으로 돕기 위해 비타민과 미네랄도 꼭 필요하니 채소, 과일, 해조류 등도 골고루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쿠팡에서 찾아본 알부민 제품들 실제 쿠팡 사례. 일상에서 알부민 섭취를 좀 더 간편하게 하고 싶을 때는 영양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쿠팡에는 다양한 종류의 알부민 영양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대표적인 상품을 살펴보면 베스타 고함량 알부민 골드 캐나다 본사에서 직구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고함량 알부민 제품입니다. 1. 1800mg 고함량으로 간건강, 단백질 보충, 면역력, 필수 아미노산, 피로회복 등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시니어분들의 피로회복에 특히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입니다. 닥터케이앤씨 먹는 알부민 1000mg 용량에 먹는 알부민 제품으로 360정이 담겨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기에 좋습니다. 마시는 알부민을 좀 더 간편하게 섭취하고 싶다면 마시는 형태의 알부민 제품도 있습니다. 만성피로에 시달리는 분들에게 권장되기도 한다네요. 이 외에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알부민 영양제를 출시하고 있으니 본인의 필요와 선호에 맞춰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쿠팡 검색창에 알부민 또는 알부민 영양제를 검색하면 훨씬 더 많은 제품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 알부민, 시니어 건강의 든든한 동반자. 알부민은 우리 몸의 중요한 단백질이자 특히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꾸준한 단백질 섭취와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체내 알부민 수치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필요하다면 영양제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콘텐츠를 통해 시니어분들이 알부민의 중요성을 깨닫고 더욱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유튜브 콘텐츠가 많은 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